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구유에 탄생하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천지 창조 이후로 예수님께서 탄생한 날만큼 역사상에 감격스러운 날이 없습니다. 곧 성탄절은 역사의 전무후무한 날입니다. 그래서 주 4세기 교부 어거스틴은 이날은 날 중의 날이요 가장 거룩하고 크신 날로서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로 탄생하셨으며 그의 신성은 어머니가 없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요 인성은 아버지가 없이 처녀에게서 나신 것으로 전자는 영원한 탄생이요 후자는 시간의 탄생이며 양자 모두 상식을 초월한 탄생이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 신성의 영광 모든 걸 다 보좌를 내려놓고 우리 인간의 육체의 인성을 쓰시고 처녀의 몸으로 강보에 쌓여 말구유에 나셨다. 바로 그날이 성탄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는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주전 750년 전에 이사야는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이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이렇게 일러주셨다는 거지요. 그것을 받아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의 말씀 속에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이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신 분이다. 바로 그분이 이 세상에 왔는데 왕궁에 온 것도 아니요, 거룩한 성전에 온 것도 아니요, 시설이 잘된 병원에 온 것도 아니요, 짐승들이 살고 있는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유에 탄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거룩한 하나님이 말구유에 탄생을 해야 될까요? 그 몇 가지 내용 중에 첫째가 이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의 섭리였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이미 당신의 아들이 이 땅에 올 때에 마구간에 태어날 것을 하나님의 예정 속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4장 4절에 보면 그 예정의 계획이 때가 참에 이렇게 카이로스라고 하는 때에 하나님의 시간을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마태복음 10장 29절에 보면 참새 한 마리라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져 죽지 않는다고 말씀해요. 하물며 우주적인 사건이요, 역사의 전무후무한 사건을 그냥 우연히 예수님이 탄생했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서 그는 창세 전부터 이미 알리신 바 된 자라. 창세 전부터. 창세기 3장 15절에는 여자의 후손으로 나리라. 창세기 7장 14절에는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리라. 미가서 5장 4절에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리라. 말라기 4장 2절에는 외양간 말구유에서 탄생하리라. 이렇게 구약의 모든 성경들이 그리스도가 어떻게 되실 것을 쭉 설명하다가 드디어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 데려옴을 무서워하지 말라. 그 아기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이렇게 구약의 모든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성경을 볼 때마다 어디에다 초점을 두어야 됩니까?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그리스도, 그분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구약의 그 오랜 역사가 기록되어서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탄절을 맞이하며 우리는 무엇을 증언해야 될까요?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 땅에 참 인간으로 오셨는데 마구간에서 탄생했다고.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 기억할 것은 마구간이라고 하는 바로 그 장소가 하나님은 비천한 자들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만일 우리 예수님이 왕궁에 오셨다? 낮고 보잘것없는 목자들이 예수님께 가서 경배드렸는데 그들이 어떻게 왕궁의 문을 통과해서 예수님께 갈 수가 있겠습니까? 부잣집에 탄생하셨다? 부잣집의 담이 그렇게 높은데 어떻게 부잣집의 담을 넘어서 가난한 사람들이 갈 수 있겠나라는 거지요. 성전에서 탄생하셨다? 마당들에도 이방인들은 갈 수가 없는 그런 어려운 곳인데 어떻게 성전에 거룩한 곳에 들어갈 수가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비천한 마구간에 태어났다는 것은 이 세상에 누구든지 예외가 없어요. 차별이 없어요. 모두가 다 나와서 하나님께 경배드릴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사회는 참 못 인정했어요. 그래서 7절 말씀의 내용에 보니까 여관에 있을 것이 없어서 말구유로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다고 했으니 추운 겨울날에 어린아이가 당장 지금 해산을 해야 되겠는데 여관의 주인도 거기에 객으로 있는 어떤 사람도 누구도 예수님을 맞이해서 방 한 칸 줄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지요. 가난하고 비천한 요셉은 어찌할 수가 없으니까 마구간으로 가서 아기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하나, 여기는 엄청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이지요. 가난하고 비천하고 불쌍한 친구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그 놀라운 큰 사랑을 구유해서 보여주셨다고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의 성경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꼭 일러준 말씀이 있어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출한 여호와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해라. 어디에서? 애굽 땅 너희들은 종이었다 그 말이에요. 신약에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마구간에서 탄생하신 분이 우리 성도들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마구간에 탄생하신 하나님을 믿으라고 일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나가 있습니까? 어떤 모습을 가져야 마구간에 탄생하신 예수님을 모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바울은 빌립보 2장 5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예수가 된 하나님이 마구간에서 탄생한 이 마음을 너희 마음에 품어라. 이것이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지금도 유대 땅 베들레헴 예수님의 탄생하신 곳은 동굴에 있습니다. 머리를 숙이지 아니하면 누구도 그 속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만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나를 낮추고 남을 나보다 높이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자만이 예수님을 맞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우리 이웃과의 장벽이 어느 정도 높이 있습니까? 마구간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함께할 때에 전혀 장벽이 없어요. 여러분, 짐승이 사는 곳은 얼마든지 인간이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끼리만의 이웃이 아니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이웃이란 말씀을 강조할 때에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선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너희도 가서 자비를 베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얼마나 간사합니까? 나 자신보다 못한 사람 편견하지요, 제한하지요, 차별하지요, 무시하지요. 그러나 마구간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아버지가 주셨고 그 아들은 누구든지 다 오라고 제한하지 않습니다. 장벽이 없습니다. 벽이 없어요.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십니까? 그분이 구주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마구간 짐승에 함께 계시는 아기 예수를 바라봅시다. 2000년 전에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그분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마지막 자기의 생명까지 주기 위하여 마구간에서 탄생하셨다. 우리 다 같이 허리를 숙여야 돼요. 그래야 이분을 맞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나타나고 있는 우리의 의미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는 있을 방이 없기 때문에 구유로 가셨다는 거지요. 당연하지요. 있을 방이 없으니까 가야지요. 7절에 나오잖아요. 맏아들을 낳아 강보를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이 있을 곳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2장 1절에 보십시오. 만약 이분이 거기에 나타났다면 있을 방이 없을까요? 누구지요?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가 영을 내려 로마의 황제가 바로 그 예수님이 탄생하려고 하는 그 여관에 왔다면 방이 없어? 거기에 있던 사람들 다 도망갔을 거 아니에요. 방이 텅텅 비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마 부자가 와서 주인에게 내가 당신에게 집 한 채 살 돈 줄 테니까 방 좀 빌려달라 하면 안 줄까요? 얼마든지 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가정을 보니까 너무 가난해요. 누가복음 2장 24절에 말씀하는데 예수님이 정결의식을 하기 위해서 갔는데 뭐 소나 염소나 큰 걸 드리면 좋겠는데 얼마나 가정이 가난했으면 산에서 사는 산비둘기를 잡아 가져오든지 집에서 키운 집비둘기 한 쌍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 권세자, 부자, 힘 있는 사람은 들어갈 방이 있는데 지옥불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님은 들어갈 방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왜 이러느냐? 그때의 인간의 상태가 이렇다는 거예요. 어느 영업반 주인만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1장 5절에 보니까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를 못하더라. 누구도 이 사실을 깨닫지를 못했다는 것이죠. 11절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라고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과거의 역사는 앞으로 미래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예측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말씀합니다. 인자가 세상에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의 초림 때도 세상이 이와 같다면 예수님의 장차 오실 재림 때도 이와 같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말세의 징조의 사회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넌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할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남을 모방하며 자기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똑같은 상태가 또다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온 세상에 이와 같이 드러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르슨이라고 하는 화가가 No room이라고 하는 방이 없음이라고 하는 그림을 하나 그려놓았어요. 어두움이 짙은 밤, 차디찬 별은 비치고 거리는 죽은 듯이 고요합니다. 멀리서 개 짖는 모습의 소리가 간혹 들려옵니다. 사람들이 다 잠이 들었어요. 집을 지키는 사람들이 다 문을 잠궈 걸었어요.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당황하며 이 집 저 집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 주인들은 다 어떻게 하느냐? 몸이 나온 것이 아니라 머리만 내밀고 no room, 방이 없어. 그리고는 쏙 들어가 버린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 분이 그 밑에다가 주의를 달아놨어요. 뭐라고 했느냐? 지금 주님이 당신의 마음을 두드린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이와 같이 말하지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자만 들어갈 수 있는 교회예요. 권세자 높은 자만 들어갈 수 있는 교회예요. 가난하고 천대받고 멸시받는 사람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교인들은 스스로가 다 부자라고 어깨에 힘을 주고 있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마법 같은 마음속에 들어가신다는 거예요. 물질이 부유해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물질이 없어도 마음이 교만한 사람이 있어요. 물질이 부유한데 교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물질이 없어도 또한 가난한 사람이 있다는 거지요. 오늘 이 한 시간 우리의 마음, 정말 가난한 마음, 빈 마음이 마구간 되신 그 탄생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늘 모시고 살아가는 이 삶, 이것이 된 이러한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네 번째, 예수님은 그 말구유라고 하는 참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말구유가 뭐지요? 말이 먹는 먹이통이지요. 그런데 거기에 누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근데 그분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당신이 양식이라고 말씀을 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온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늘의 보좌를 내어놓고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 우리 인간을 위하여 생명을 떡을 제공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지요. 그 떡을 먹는 자에게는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강을 주노라. 세상 것 때문에 요동칠 필요가 없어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이 왜 생깁니까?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리 세상 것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해도 이것은 다 변질되고 썩어지고 사라질 뿐입니다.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자는 한평생 강도짓만 하다가 마지막 죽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니까 그 못에 발에 그 고통과 아픔은 다 사라져버리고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좀 생각해달라고, 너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가자. 얼마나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안을 가지고 낙원에 들어갔습니까? 바로 이것이 마구간에 탄생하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 예수님이 마구간에 탄생한 것은 자기 백성들은 마구간에 와서 경배를 드리라, 경배 받으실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장 2절에 보게 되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와서 경배 드리지요. 그런데 왜 드리러 왔지요? 성탄절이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소원 빌면 하나님께서 들어줄 거야. 그래서 왔을까요? 예수님께 가게 되면 나한테 황금 덩어리 하나 줄 것이야. 그래서 왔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따라합시다. 경배하러 왔노라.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정말. 동방 박사들이 온 목적은 그 아기께 경배드리기 위해서 왔다는 것 딱 한 문장으로 끝나버려요.
바울과 바나바가 이런 심정이었지요. 그래서 사도행전 15장 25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바나바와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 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천치바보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줄 사람이 있겠나 이 말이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내 생명을 줄 수 있다? 그것은 뭐예요? 내 생명이 보장되기 때문에, 내가 죽더라도 영생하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 확신 속에서 내 생명을 줄 수 있잖아요. 동방 박사가 바보들입니까? 박사들이에요. 그들이 동방에서부터 예수님이 계시는 곳까지 왔다고 하는 이 사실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들은 믿고 알고 있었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 시간 누구나 아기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데살로니가 전서 3장 2절에 보게 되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을 해요. 에베소 2장 9절에 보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해요. 동방박사들이 그 먼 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 자체는 곧 하나님의 택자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라는 것이지요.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큰 선물이 뭘까요? 아기 예수가 하나님이시라고, 그걸 우리가 믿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경배 드릴 수 있는 은총을 받았으니 이것이 바로 이 땅에 우리에게 받은 크리스마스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은 어디서 났을까요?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았고 아는 그 자에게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2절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2장 2절에 동방박사들이 그의 별을 보고, 그의 별, 그냥 별이 아니라 인격의 별을 보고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어 성경에 보면 우리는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 다음에는 그분께 경배하러 왔노라. 그 별과 그 분을 동격화시켜서 인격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내게 깨우쳐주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그렇다면 동방박사들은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에 70년간 포로되어 갔으니 그곳에 남겨진 모세 오경, 그렇다면 그 말씀 속에 민수기 24장 17절에 나오는 말씀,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올이 이스라엘에게서 난다고 하는 발람 선지자의 그 예언의 말씀을 발견하고 믿었을 것이다.
왜? 믿음은 말씀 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목숨을 걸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 설교 말씀 듣는 중에 우리 결론을 맺읍시다. 정말 중요한 것은 키로로 따지면 여러분 800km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빨리 낙타를 타고 간다 할지라도 적어도 한 6개월은 걸릴 겁니다. 강도 넘어야 될 거예요. 사막도 지나가야 될 거예요. 산도 넘어야 될 거예요. 어떤 때는 강도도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죽음을 무릅쓰고 그들은 왜 갔습니까? 서부의 저 개척자처럼 금덩어리를 찾으러 간 게 아니에요. 오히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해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딱 한 단어, 경배, 경배. 그런데 경배 드릴 때에 가는 그 삶의 모습이 어떠냐? 9절 말씀에 마태복음 2장 9절에 보게 되면 그들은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근데 현대 성경에 보면 너무나 풀이를 잘해서요. 박사들이 그의 별을 보고 어쩔 줄 몰랐다. 어쩔 줄 몰랐다. 힘이 나요. 그 예수님의 인격의 별을 보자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나타나고 있는 단어, 매우 크게 기쁘란 단어를 왜 이렇게 자꾸 나열하면서 썼을까? 그 굉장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매우란 단어, 바로 그 스포트라라고 하는 단어는 풍선이 탁 터지기 직전의 모습이에요. 매우 벅차올라요. 막 풍선이 탁 터지기 직전의 마음. 크게 메가스. 이것은 여러분 모든 것의 최고입니다. 부피, 중량, 넓이, 범위, 치수, 높이, 수, 양, 모든 것의 최고. 그게 여러분 그 바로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원어의 뜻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기뻐하고 감격스러워 벅차 어찌할 바를 몰랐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질을 구함이 아닙니다. 세상에 어떤 걸 바람이 아니에요. 이 시간도 세상을 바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방송을 들어봐요. 성탄절을 맞이하니까 소원을 빌라고. 그러면 아기 예수님이 소원을 들어준다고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기 예수님은 그러한 의미에서 온 것이 아니에요. 마구간에서 탄생하신 거예요. 마구간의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누구도 맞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헤롯 대왕은 그를 죽이려고 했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러분, 마태복음의 출발이 뭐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드리라.
그런데 마지막 신약 결론이 뭐냐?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 보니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바로 이분을 맞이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 다 같이 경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서 마치 동방박사와 같이 목숨을 주님께 드리겠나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성탄절이 되며 또 우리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